네, 계속해서 트레이딩Q 시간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Quant, 계량적 분석이란 얘기죠. 과거 통계를 통해서 투자 전략을 세워보는 시간인데요. 오늘도 저희 싱크풀 quant 전략팀의 성열국 위원님과 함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저희가요, 앞서서 저희 이제 과장님이랑 저랑 이제 얘기를 했는데, 과장님은 시장을 좀 긍정적으로 보신다고 했어요.
네.
박스권 뚫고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라고 보시고, 저는 다소 횡보 장세가 이어질 것이다라고 봤는데요. 연구위원님께서는 시장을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최근에 지수의 상승 모멘텀은 미국 경제지표 호조, 그리고 글로벌 유동성이 있고요. 하락 모멘텀에는 그리스 위기, 유럽 위기, 그 다음에 유가 급등, 그 다음에 중국 경기 둔화 우려가 있습니다. 현재 상승 모멘텀과 하락 모멘텀이 좀 팽팽히 맞서 있는 상황이고요. 코스피 지수는 2040포인트, 그 다음에 다우존스 지수는 13,000포인트 막히는 모습 보여주면서 최근에 조금 조정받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조금 그동안 저희 지수 올라오면서 정배열 상태 유지했기 때문에 급락은 없지만 또는 급등도 없을 수 있다. 좀 장기적으로 1950선에서 2050선까지 조금 조정이 이어지면서 이평선 수렴한 상태, 그 상태에서 상승하든 하락하든 조금 당분간 1, 2개월 정도는 조금 횡보가 이어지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네, 일단 저랑 의견이 비슷하신 거죠?
그러게요.
2대 1이네요.
예, 저는 이제 뜨거운 불 마켓을 생각했는데, 예, 저랑 조금 틀린 것 같아요.
불마켓을 예상을 하고 계신데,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일단 뭐 시장은 어떻게 될지는 그 누구도 모르니까요. 일단 계속해서 시장에 따라가면서 투자 전략을 잘 세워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자, 그렇다면 저희요, 싱크비 포트 수익률 어떤지부터 확인하고 갈게요. 어떻습니까?
네, 현재 좀 지수가 어려운 가운데서도 싱크비 전략은요, 현재 누적 수익률 1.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3월 5일 이후에 종합지수 누적 수익률 0.7% 조금 하락세인데요. 지수 대비 포트 수익률이 올라왔고, 저희 싱크비 총 10종목 같은 경우는 워낙에 저평가의 종목들만 매매하다 보니까 지수 대비, 시황 대비해서 큰 변화 없이 좀 꾸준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매매법이기 때문에 앞으로 좋은 결과가 기대됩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예.
일단 시장 수익률을 상회하고 있네요.
예, 어제부로 해가지고 이제, 바로 직전 지수 수익률 대비해서 초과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데요.
네.
상승폭 보니까 어제 수익률이 매우 크게 올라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포트폴리오 10종목 중에서 몇 종목이 아마 큰 수익률을 냈을 때 이러한 형태가 나왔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자, 그렇다면은 어제 흥미롭게 흘러갔던 그런 종목, 어떤 종목이 있을까요?
네.
네, 싱크비 전략 포트 종목 중에서 리옴, 대원산업, 그리고 경동나비의 흐름 살펴보겠습니다.
네.
우선 리옴은요, 제가 압력밥솥 브랜드인 쿠첸으로 더 알려져 있다고 말씀드린 기업인데요. 실적상으로 시총 대비 훨씬 큰 매출액과 주가 대비 실적이 상당히 양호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리홈과 대원산업 그리고 경동 나비엔이 상당히 좋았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차트로 좀 저희가 더 추가적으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현재 리옴 차트를 보게 되면요, 3월 8일 날 조금 영업이익이 88억 원으로 직선 3연도 대비 21% 증가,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이 58억으로 80% 증가한 뉴스가 나오면서 차트상으로 2,000원대인 고점 부근에 올라와 있고요.
네.
현재 전고점 부근 돌파해주면서 약간 지수가 종목이 신고점, 조금 미지의 영역 올라왔습니다. 이제는 차트의 분석보다는 실적에 따라서 움직임이 높고요. 단기적으로 1,900선만 지지받으면 그 이상으로 뻗어가면서 좀 욕심이지만 2,500원까지도 가능할 수 있는 실적이기 때문에 차트상으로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저희 매매 주의가 싱크비 종목 같은 경우는 50일이기 때문에 좀 길게 보시면서 조금 주가가 우상하는 모습을 즐기시면 조금 더 멋진 종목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리옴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고요. 대원산업과 경동 나비엔 역시 좀 기술적으로 좀 볼게요. 차트를 보면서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대원산업 같은 경우는 잠시만요.
네.
네, 현재 어제 4,500원 요 고점을 돌파해주면서 5,000원대까지 올라왔습니다.
네.
이 종목 또한 리옴과 마찬가지로 주가가 신고점으로 올라왔고요. 현재 아무런 매물대가 없는 구간까지 올라왔습니다. 어제 큰 폭의 상승 이후에 오늘 조금의 조정을 받고 있지만 추세 전환이 시도되면서 확실하게 조정을 받을 때 받지만 오늘 밑거래 나오면서 크게 문제없는 모습이고요. 이 종목 또한 실적상으로 계속해서 증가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시총이 740억, 그 다음에 1년 매출 2,500억을 기록했기 때문에 시총과 실적이 비해서 워낙에 좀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네.
앞으로도 좀 꾸준한 상승 기대되는 리옴과 마찬가지로 좀 더 멀리 보여도 될 종목이 되겠습니다.
네, 대원과 리옴 말씀해 주셨고요.
예. 이제 대원산업, 리온 모두 이제 전고점 갱신하고 뚫고 올라가는 좋은 모습 보여줬는데요. 자, 한 종목도 이제 경동 <clears throat> 나비엔도 살짝 보니까 오늘 시세가 강하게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 지금 목격되고 있습니다.
네.
자, 이 종목도 한번 자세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이 기업은 제가 condensing 보일러 쪽에서는 독보적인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린 기업입니다.
네.
20여 년 동안 업계 수출 1위 기록했고 실적상으로도 3년 연속 끊임없이 매출액, 영업이익이 증가하는 기업이다. 오늘 ATS상에서 증권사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제가 저번 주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그 내용이 그대로 나왔고요. 이미 저희 싱크비 종목 같은 경우는 미리 시스템상으로 저평가의 종목들을 선침하기 때문에 이런 뉴스 전에 미리 선침을 통해서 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이 되겠습니다. 차트상 살펴보면요. 현재 한 5일 연속 조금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 전고점 부근이 8,000원 부근 근처까지 오면서 주가 상승에 대한 기대가 높여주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말씀드릴 때 계속해서 좀 시장에서 소외를 받다가 최근에 계단 형상을 해주면서 올라와주고 있고 그 이번에 6,500원에서 8,000원 사이 박스권도 유지해주고 있는데 여기서 한 번 더 8,000원 돌파를 해주면 앞으로 마찬가지로 리옴과 대한화가 마찬가지로 좀 더 멀리 보여될 기업입니다. 워낙에 실적이 좋고요. 그 다음에 증권사 리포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기업 자체가 워낙에 그동안 꾸준하게 성장해 왔고 수출 모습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앞으로 8,000원만 좀 돌파를 해주면 조금 더 멋진 모습으로 나아갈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뭐 경동 나비엔의 케이스를 보더라도요. 싱크 B 전략의 이제 중장기적인 가치 전략, 뭐 소외되었을 때 이제 편입을 했다가 나중에 이제 주가가 쭉쭉 올라가게 되면 특이하게도 나오는 공통점 중에 하나가 증권사에서 뒤늦게 이제 리포트가 많이 나온다는 점이죠.
네.
예, 이러한 점에서 봤을 때 뭐 계속 편입된 종목들 시세가 이어질지 관심을 계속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먼저 저희가 선취매를 하다 보니까 수익률이 상당히 좋은 것 같은데요. 저희 트레이딩 큐를 계속해서 보시면요. 아무래도 수익률을 높일 수 있는 전략들을 많이 많이 확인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계속해서 단기 전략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중기 전략 싱크 B 전략 먼저 살펴봤고 이제 단기 전략이 싱크 A 전략인데요. 최근 싱크 A 전략 역시도 상당히 수익률이 좋게 나오고 있다고 해요.
네네.
네.
우선 싱크 A 전략은 데이 트레이딩보다는 스윙 매매 전략을 기본으로 합니다.
네.
시장에서 관심 있게 언급된 종목 중에서 고평가되지 않은 기본적으로 안정성이 바탕된 quant 종목만 매매하는 게 싱크 A 전략인데요. 그동안 언급되는 액트, 영호통신 이미 다 목표가 달성했고요. 액트는 IT 부품, 영호통신은 LTE 관련 수혜주기 때문에 앞으로 꾸준하게 관심 가진다 말씀드린 종목입니다. 액트는 오늘 또한 좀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계속해서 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이고요.
네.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평화정 같은 경우는 자동차용 도어 시스템 전문 제작 업체다라고 말씀드린 기업입니다.
네네.
이 기업 같은 경우는 국내 최고의 경쟁력 및 시장 점유율 1위 업체고요. 최근에 한미 FTA 타결 수혜를 통해서 자동차 부품 업종이 관세가 즉시 철폐되는 만큼 가장 큰 수혜가 있는 업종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액트와 함께 영우통신 그리고 평화정공 세 종목인데요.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수익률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이 종목들에 대해서 저희 뭐 일단 여러 가지 이제 사업적인 내용에서 분석을 해주셨고요. 기술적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차트를 보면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평화정 같은 경우는 최근에 17,500원대에 박스권 상향 돌파해주면서 화끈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제가 제시해드린 매수가는 17,800원 이상, 그리고 목표가는 19,000원인데 오늘 19,000원에 닿으면서 목표가 달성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추천드린 지 얼마 안 됐지만 저희 싱크의 전략 종목은 기본적으로 매매 주기는 1주에서 2주 사이인데 최근 대형 종목들이 거의 다 3일 이내에 목표가 달성해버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말씀다시피 FTA 효과로 인해서 국내 경쟁력 1위 업체인 만큼 앞으로도 글로벌 시장에서도 그만큼 매출 성장이 이어질 거라고 보는 종목이고요. 차트상으로도 19,000 닿고 약간 내려오고 있지만 계속해서 관심 가지시고 봐도 될 종목이 되겠습니다.
예, 이제 평화정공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자, 지난 월요일에 추천을 했고, 그리고 이제 며칠 만에, 단 이틀 만에 이제 일단 목표가 달성하였고, 그때 당시 이제 이야기를 하실 때 일단 추세를 일단 타고 가실 분은 일정 부분 매도를 해도 되지만,